그래요? <laughs> 좀 엄숙한 자리에 있는데 제가 여러분한테 웃음 드린 것 같죠? 고맙습니다. 우리 37만 시민의 새로운 친구, 새로운 그 광주시장으로 취임하는 신동헌 시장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직 광주만을 생각하는, 그리고 시민과 함께 하겠다는 신동헌 시장을 37만 광주의 시장으로 맞이하신 시민 여러분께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의원인데요. 또 우리 민주당에 소속한 후보를 시장으로 당선시켜주고 오늘 이렇게 취임까지 하게 해준 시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 현충탑을 참배하면서 예사롭지 않은 자연현상을 목격했습니다. 아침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비가 오락가락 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마침 우리 그 신동헌 시장과 이번에 새롭게 출발하는 경기도의원, 시의원님들이 헌화하는 순서에서 비가 잠시 멈췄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다음 헌화를 하는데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했어요. 아마 어쩌면 이번 7기 민선시장의 출발을 하늘에서도 축하해 주는 게 아닌가. 그래서 우리 광주에 만약에 어떤 어려움이 닥친다면 그때 잠시 잠시 대처할 수 있도록 시간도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서 예사롭지 않다, 상서롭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일이면 또 태풍이 우리나라에 상륙을 하지요. 많은 지금 전국의 많은 국민들이 어려움도 겪고 있고 그리고 피해를 입고 있지만 우리 37만 우리 광주 시민과 함께 저는 이번 자연재해도 무사히 지내가기를 빌겠습니다. 아마 이런 광주의 염원 이런 걸 발표하라고 오늘 광주에서 드문 지역인데 취임식을 열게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한테 그 축사를 얘기하면서 3분만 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3분은 정말 어렵습니다. 3분이 지나더라도 마이크 끄지는 말아주십시오. 다만 제가 짧게 해보겠습니다. 오늘 취임식을 맞이하면서 저도 과거의 취임식들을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머리에 남아있을 취임식 두 가지 정도가 떠오르는데요. 2000년 당시 독일의 히틀러가 2차 대전 일으켜가지고 전 세계가 어려움에 빠질 때입니다. 그때 영국의 체임벌린 수상의 뒤를 이어서 처칠 수상이 등장합니다. 처칠 수상이 1940년도 하원에서 취임식을 하는데요. 그 얘기를 하죠. 다 아시겠지만 내가 여러분에게 드릴 수 있는 건 피와 땀과 눈물밖에 없다. 그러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바쳐서 이 전쟁 위험 상황을 넘어가겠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신동헌 시장의 취임사를 들으면서 우리 광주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지만 많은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다 바치겠다. 그런 뜻으로 받아들여서 처칠의 취임사를 생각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떠오른 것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1961년 미국 케네디 대통령 취임사입니다. 맨 마지막쯤에 그런 말이 나와요. 조국이 여러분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까를 생각하기 전에 여러분이 조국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지를 먼저 생각해 주십시오. 사실 광주가 좀 어렵기는 합니다. 지난 15년 전 광주의 인구는 18만이었습니다. 지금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37만입니다. 18만이 살던 도시에 37만이 살고 있는데 그 기반 시설이나 이런 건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교육도 그렇고 문화 환경도 그렇고 도로 교통도 그렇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그 많은 민원들, 최근에 특히 이주하는 젊은 시민들의 민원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앞, 우리 집에서 전철까지 가는 그 교통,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그 37만 시민이 함께 생각하지 않으면 지금의 광주 어려움 헤쳐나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우리 시민들께서 물론 우리 새로운 시장에게 많은 요구를 해야 되겠지만 요구를 하기 전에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으면 더 빨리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나보다는 우리 지역, 우리 이웃을 생각해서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이런 걸 시민들께서 결정해 주셔서 그 결정을 시장에게 요구한다면 아마 시장님도 그런 부분을 흔쾌하게 받아서 정말 많은 시민이 동의하는 그런 순서에 따라서 우리 광주를 새롭게 만들어 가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제 많은 그 민원들이 앞으로 1년 안에 해결되리라고 저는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이 4년 안에 해결되리라고 저는 믿지 않습니다. 어쩌면 우리 세대에서 해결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새롭게 바꾸기 위해서 우리는 시작을 해야 합니다. 저는 오늘 새로운 신동헌 시장과 그리고 우리 새로운 도의원과 시의원 그리고 여기 계신 임종성 국회의원과 저 소병훈이 함께 37만 시민과 함께 이 일을 감당해서 시작한다면 빠른 시간 그리고 멀지 않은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우리 광주 시민들의 삶을 만들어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시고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네, 소병훈 국회의원께서 의미 격려 말씀을 주셨습니다. 늘 든든합니다. 우리 광주에는 두 분의 젊고 유능한 국회의원이 있어서.